2024년 9월 17일 테슬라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이 현재 여기 5연장 터미널이 1, 2, 3, 4, 5로 살아있는 걸로 일단 assume을 하고 지금 파동을 counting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살아있지 않다면 어떤 상태로 살아있지 않을 수 있는가? 현재 파동 진행이 너무 모멘텀을 상실하는 지금 파동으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좀 이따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여기서 지금 파동을 나왔던 연장 터미널을 일찍 마감을 했었어요. 제가 여기 파동이 1, 2, 3, 4, 5가 있고 그 다음에 1, 2, 3, 4, 5가 나와가지고 이거를 여기서 마감을 했거든요. 마감을 하고 WXY로 파동을 잡아서 A, B, C, D, E로 잡았는데, 만약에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고 A, B, C, D, E로 마감이 됐으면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이 됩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지금 W, X, Y, X, Z, A, 그 다음에 W, X, Y, B, 그 다음에 이 파동이 C 파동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그때 왜 이거를 마감 안 하는 거를 고민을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고 남아 있다고 봤으면 여기에 있는 오연장 터미널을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마감을 한 걸로 제가 놓고 WXY의 A, B, C, D, E로 1, 2, 3, 4, 5로 counting을 한 거를 찾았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마감이 안 되고 여기서 마감이 됐으면 ABC가 된 거죠. ABC고 여기는 A, B, C, B, C 하고 W, X, Y가 진행이 된 건데 아직 고점을 안 넘겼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 5번 파동이 연장이 되어서 여기서 마감이 됐으면 더 볼 것도 없고, 만약에 여기서 마감이 안 됐다, 여기서 마감이 되었다 그랬을 경우에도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파동은 1연장 터미널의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WXYXZ 해서 1, 2, 3, WXYXZ 3, 4, 5, 5파가 여기 넘어가지 않으면 1, 2, 3, 4, 5가 되거든요. 여기 A, B, C, W, X, Y, X 만약에 삼각형이 나오면 또 W, X, Y, X, Z로 파동이 5파 1, 2, 3, 4, 5가 돼서 1연장 터미널이 되는 파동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이 안 되고 여기서 마감이 되었다, 그러면 A, B, C 되고 W, X, Y, Y 파동이 지금 W, X, Y, X, Z는 Y 파동이 될 수 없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Y 파동으로 파동을 잡으려고 하면 표준형은 삼각형밖에 없죠. 여기서 A, B, C, W, 그 다음에 X, Y, X, Z 삼각형 해서 A, B, C, D, E 해서 파동이 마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WXY로. 파동 모멘텀 상으로는 계속 모멘텀 상실하는 고점 갱신을 겨우겨우 하면서 모멘텀은 상실해가는, 흔히 얘기하는 하락 divergence가 뜰 수밖에 없는 지금 파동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테슬라 파동은 long 포지션은 현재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면 long 포지션은 여기 고점을 돌파할 때, 이 고점이 아니고 이 고점을 돌파할 때 long 포지션을 변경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삼각형이 나오면, 삼각형이 안 나오고 ABC가 나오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ABC가 나오더라도 이 고점을 갱신하면 이 근처에서 숏 포지션 들어갈 예정입니다. 파동이 모멘텀을 너무너무 상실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5연장 터미널이 완성이 되었다고, 완성이 될 거라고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올라가는 파동이 ABCBC 올렸다가 또 X 나왔다가 또 ABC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또 올라가 가지고는 유동성이 암만 좋아도 모멘텀은 상실입니다. 그래서 이 고점을 돌파하면 ABC거나 아니면 ABCDE거나 그 무엇이 되었건 고점 돌파하면서 이 바가 만들어지는 상황 또는 ABC의 연장 터미널이 완성이 되는 상황이 오면 그때 포지션을 inverse로 들어갈 계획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파동이 마감이 5번 파동이 여기서 되었을 가능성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러면 이 5번 파동은 없는 파동이 됩니다. void죠. 현재는 이 5번 파동 void 된 걸로 저는 일단 counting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파동이 1연장 터미널을 방해하는 5번 파동이 살아있다면 ABC, W, X, Y, A, B, C, D, E로 볼 것 같고요. 만약에 W, X, Y로 볼 것 같고, 만약에 얘가 살아있지 않다면, 여기서 마감이 되었다면 1, 2, 3, 4, 5 1연장 터미널로 볼 것 같습니다. 1연장 터미널로 보기에 아무 이상이 없거든요. 여기서부터 올라온 파동 618 되돌리지 않았고요. 0.5 되돌렸죠. 그 다음에 이 전체 파동 길이에 618, 786을 넘어가지 않는 618을 약간 넘어가는 수준이라면 1연장 터미널의 가장 ideal한 모습입니다. 쐐기형으로 지금 파동이 만나는 그런 ideal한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1연장 터미널 이건 아니면 이 파동이 마감이 여기서 되어서 ABC, W, X, Y가 되었건 이 포인트에서 inverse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Long 포지션 진입 계획은, long 포지션 진입 관점은 오늘부로 폐기합니다. 파동 진행되었던 거 잠시 보시면 여기 ABC 내려왔던 파동에 그 다음에 삼각형이 A, B, C, D, W, X, Y, D, E로 내려왔습니다. 이 파동은 제가 다 counting을 했더니 복합조정이에요. W, X, Y, X, Z, A, B, C, D, E. 그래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 파동은 E 파. 그리고 올라갑니다. A, B, C, B, C 1, 2, 3, 4, 5 A, B, C, B, C 하고 나서 또 B, C 1, 2, 1, 2, 3, 4, 5로 또 올립니다. 여기까지 파동이 완성이 됐죠. 여기 1, 2, 3, 4, 5인데 5파가 연장돼서 다시 1, 2, 3, 4, 5로 마감을 했습니다. 마감하고 5파 저점 깨고 내려와서 마감된 거 확인해 주고요. 그리고 다시 아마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가면 삼각형이나 ABC로 올라가겠죠. 삼각형이든 ABC든 상관이 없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A, B, C, D, E 이 바가 삼각형이 나오던 A, B, C, D, E가 나오건 또는 ABC 터미널이 나오건 아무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고점 돌파하고 파동 마감되면 inverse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매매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참조하실 분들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제가 만약에 인버스 들어가게 되면 커뮤니티에 포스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강의가 책을 보고 봐야 되느냐, 책을 안 보고도 바로 봐도 되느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은 책과 펀더멘탈을 동시에 시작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5초봉 카운팅 하시고 파동 카운팅을 5연장 터미널 그 컨셉을 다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펀더멘탈 강의를 보실 때 책을 보시고 보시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쉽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AJ 프로스트의 회색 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